경찰대학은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생활지도교수 및 의장대 교향악단 관리요원을 대상으로 지도교수 역량 강화를 위한 코칭 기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경찰학과 백창현 교수의 강의로 사 일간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질문, 경청, 인정을 통한 코칭 스킬 습득과 실습을 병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이번 교육은 학생들을 지도하는 학생 지도교수들하고 의경들을 관리하는 의경관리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나 의경들이 학교생활 내지는 부대생활 할 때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한 어려운 문제들을 만났을 때 스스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지도교수들이나 관리원들이 도움을 줘야 되는데요. 그러한 도움을 주는 데 있어서 코칭 기법들을 사용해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기법들을 익히도록 하는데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대학생과 대원을 지도하는 직원이 피코칭자의 잠재 능력을 개발시키고 상담 시 전문적인 상담 스킬을 활용 가능하도록 교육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일 경찰대학 치안정책연구소는 국내외 치안 환경을 진단하고 미래 변화를 예측하는 치안전망 이공일오 발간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치안정책연구소장, 연구부장 등 전체 연구관이 참석해 재난재해, 비정상화의 정상화 등 중요 현안 사안을 특집으로 구성하고 일반 국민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통계도표와 그래프를 삽입하여 다양한 대상이 적극적인 활용을 할 수 있도록 편찬하기 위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찰대학의 크고 작은 행사에 빠지지 않고 경찰대학을 빛내주고 있는 국립경찰교향악단. 그 웅장하고 수준 높은 음악에 듣는 이들은 깜짝 놀라고 또 빠져드는 모습인데요. 이번 주에는 경찰 유일의 국립경찰교향악단을 만나보았습니다.
경찰교향악단의 설립 목적은 대민봉사와 경찰관 사기 앙양에 있고요. 저희가 현재 주로 활동하는 사항들은 정부 및 각각 공공단체, 민간단체, 그리고 학교 등의 각종 행사와 문화소외계층의 연주회를 해주면서 경찰과 민간의 친선 도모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경찰이라 하면 대단히 딱딱하고 어렵고 무섭고 하는 이미지가 강한데, 저희가 시민의 안전도 보호하면서 이렇게 음악회를 개최해 주면서 문화적으로도 다가가서 좀 더 친근하고 부드러운 경찰의 모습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교향악단은 이름이 교향악단이지만 군복무를 대체하는 거거든요. 저희 교향악단 같은 경우는 사실 연습 시간 및 연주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이 년이라는 시간이 잃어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있었던 콩쿠르에서도 저희 교향악단 이름으로 출전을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삼 위에 입상했는데요. 그런 연습 시간 그리고 연주 활동을 보장하는 게 큰 장점이라서 그런지 끊임없이 좋은 자원들이 저희 경찰 교향악단을 지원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가장 우선 기쁜 점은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이 악기로 복무할 수 있는 점이 가장 기쁘고 이 교향악단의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를 찾아주시는 클래식 매니아층들을 위해서 밖에서는 이렇게 연주를 하고 그분들 앞에서 서는 무대가 이제 대다수의 공연들이 다 그렇게 진행을 되는데, 여기서는 뭐 갑자기 찾아오시는 청중들이라든지 클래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 앞에서 연주할 때 저희도 또 다른 경험을 하면서 배우고 또 그분들과 소통을 하고 그분들께 클래식을 또 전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밖에서 있을 때는 대부분의 음악가들이 굉장히 자유분방한 패턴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는데, 제가 이곳에서 의경 생활을 하면서 또 밖에서 이렇게 접하지 못했던 엄격한 규율 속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는 점이 나중에 더 큰 음악가로 성장하는데 중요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경찰이라는 딱딱하고 권위적인 모습 대신 치안 현장에서 음악을 통해 시민에게 다가가는 경찰 교향악단. 앞으로도 활발한 대외 활동으로 국민이 원하는 따뜻하고 친근한 경찰의 모습에 기여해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찰대학 뉴스였습니다.